이건 힘의 논리예요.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의 힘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굴복하거나 위복하는 것 뿐입니다. 음. <laughs> 실제 무대에서 딸이 아버지를 욕한다. 이번에는 교회에서도 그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. 그럼애 원할까요? 굴복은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지만 매력은 없죠. 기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유혹만이 자기를 지키면서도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는 군단입니다. 전문가 같은데 많이 해보셨나봐요. 처음은 니죠 가질 수없는걸 깨달은 것인 소금물 마신 듯 목마른 원하는 걸 얻는 방법이 유혹과 불복합니다 성공이 불법입니다. 게다가 썰로이는 요한을 유혹하는 실패 왕은 유혹할 수 있었어요. 왜냐하면 왕이 살로메 보다 더 강자였으니까요 하지만 요한에게 실패했죠 왜냐하면 살로메가 더 힘이 있었으니 그래서 결국 그 힘을 사용한 거예요 그를 가지려고 옥스퍼드에선 가르쳐 주지 않은 건데 어디서 배웠어? 난 그냥 다 알아요 특히 당신 작품은 덜 살롬에는 왕을 유혹한 손으로 요한의 목을 요구하지, 살림머리를 쟁반에 내어달라고 하고 그 입술에 키스한 거야. 자기 욕구만 채우는 건 사랑이 아니라 이기적인 거죠. 진짜. 원래 모든 사람은 이기적인 거예요. 살롬의 엄마도 자기 비난한 요한을 없애려고 어린 딸을 이용했다. 나도 이용만 하는 건 아니야. 요한이 매력적이었거든요. 관객은 부자 이제 헤로당과 살론에만 남았네요 좋아 왕을 유혹해봐 줄게 있잖아 받을게 있어야 유혹할 목표가 생기지 이제 목표가 생겼나? 아름다운 <목소리도> 일곱 겹의 웃음 주셔요 한꺼번 일곱 겹의 이떨어지네 그는 유일한 길은 그 유혹에 굴복한다. 음.